삼성생명의 베스트 오입니다. 신이슬, 이주연, 강유림, 이해란, 배혜윤 선수입니다. 신한은행의 베스트 오 한엄지, 한채진, 유승희, 김단비, 김혜나 선수입니다.
어, 지난 첫 경기에서 잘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너에서 파고드는 페인트존 공략, 유승희, 이해란을 상대로 던집니다. 뱅크 shot 득점.
네.
아, 자신감 있습니다. 신이슬 그냥 기다리는데요.
아, 좋아요.
Two-man game 좋아요. 잡고 마무리합니다.
네.
에이패스 신이슬, 마무리는 배혜윤 선수입니다. 에, 깔끔한 필드골 두 개가 양팀 모두 들어갔고요. 흔들면서 김혜나 멈춘 동작 fadeaway 성공합니다.
오. 자, 김연아 선수의 장점이죠.
배혜윤 공 들고 있습니다. 반대로 나왔는데요. 바로 던지는 이주연의 석점!
오!
클린 샷 이주연 강유림에게 전달되고요. 이주연 인사이드 잘 봤습니다.
어, 나이스 패스예요.
마무리하는 이해란. 빠져나온 이주연 찬스 만들어줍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clean shot.
어, 네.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성적으로 증명하면서 좀 본인의 색깔을 보여줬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작전 타임 이후에 공격 가는데요. 한채진 들어갑니다.
오호, 네.
석점 한채진. 오른쪽 강계리 돌파합니다. 들어갑니다.
아하, 네.
속공. 오 초 넘겨줍니다. 패스 받았고요. 골밑 해결하지 못합니다. 일 쿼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한 점차 앞서는 삼성생명이네요. 이주연 외곽에서 왼쪽 들어옵니다. 강유림 패스 연결 또다시 오픈 찬스 만들어줍니다.
네. 어허, 좋아요.
어, 뭐 저 자리는 배혜윤 선수 예, 너무나 편안해 보입니다. 김단비 더블 팀 빠르게 볼 나왔습니다. 석점을 던집니다. 김혜나 들어갑니다.
오, 네.
동점 석점 김혜나. 자, 커버 좋았어요. 오 초 two-man game undershoot 마무리합니다.
아하, 좋아요. 네.
이지 샷 해결하는 배혜윤. 육 라운드 첫 경기 휴식기 이후에 좀 첫 경기 아직까지는 감을 찾지 못하는 신한은행입니다. 강계리 석점.
어허, 네.
자, 일단 하나 풀어줍니다.
잘 짜, 어, 찾아가면서 좀 득점을 만들었고요.
역전이 됐습니다. 십구 대 십팔 이명관 던집니다. 이명관 받아칩니다.
오!
이명관. 자, 이번엔 왼쪽에서 two-man game인가요? 잘 잡았어요. 마무리합니다.
오!
조수아 강유림의 호흡.
확실히 이 삼성생명 오늘 경기에서는 이 투맨 게임의 활용성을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먼 거리 석점인데요. 김아름 들어가지 않고 공격 리바운드 putback 해결합니다.
네.
자, 김단비. 저 윙에 있는 조수아와 이주연 선수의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골밑 찬스 났네요.
아하, 네.
아, 여기서는 약간의 에, 수비 미스가 나왔습니다.
네.
자, 지금도 김단비가 볼을 좀 오래 쥐었는데요. 혼자 해결하나요?
네.
마무리합니다. 김단비.
이주연 길게 패스 걸렸어요. 자, 이 공을 잡은 조수아 커팅 플레이 가운데 연결합니다.
오, 네.
오, 배혜윤 선수 표정 변화 없이 그대로
지금의 매치를 보면 배윤 선수가 강계리 선수를 맡고 있어요.
뚫고 가나요?
아하, 네.
마무리합니다. 자, 미스매치 빠른 타이밍에 올려놓는 강계리. 베이스라인 이해란, 수비는 유승희 자신있게 뚫고 갑니다.
오, 좋아요.
마무리합니다. 아, 왼쪽으로 돌아가는 이명관. 베이스라인 점퍼 이해란.
오, 네.
어, 이 선수 신인 맞나요? 네.
그렇죠.
이 초, 일 초 길게 던져봅니다. 전반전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삼 쿼터 시작합니다. 네, 전성우 선수인 한채진 선수가 수비를 하고 있고요. 가운데 짧게 짧게 연결합니다.
아, 네.
뱅크샷 이주연입니다. 김단비. 자, 코너 유승희 그대로 던집니다.
아하, 네.
들어갑니다. 자, 지금 저 발을 계속 보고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상대 스텝을 보면서 움직임을 가져가는 거고요.
이주연 돌파!
아하.
드리블 치면서 왼쪽 이해란에게 주고받고 골밑 쏘지 못합니다. 외곽으로 신이슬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오!
자, 드리블로 뚫고 나오는 김단비 그대로 던집니다. 리바운드 이해란. 자, 여기서 스틸 당했어요.
아, 네.
리버스 한엄지 마무리합니다.
좋아요. 압박 디펜스를 펼치면서 볼을 잘 빼앗아 냈고요. 또 한엄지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자신있게 던지는 신이슬. 아, 지금 불을 뿜는데요.
네.
네. 배혜윤 끌고 들어가는데요. 뱅크샷 마무리하는 배혜윤.
어호.
강계리 던집니다. 정리하지 못했어요. 리바운드 이주연 가운데 패스 왼쪽으로 전달합니다. 페이크 모션 이후에 한 타임 늦추고 던집니다.
오호.
강유림 득점. 바로 던지는데요. 오!
어.
바로 저 자리 이명관입니다. 아, 지금도 시간이 많이 떨어지죠. 오 초 남은 상황 던집니다. 김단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강유림 첫 패스 이명관에게 왼쪽으로 패스 연결, 삼각 패스 마무리합니다.
어, 좋아요. 네.
시원한 삼성생명의 속공. 자, 지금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네.
마무리하는 김단비. 자, 신한은행이 오처럼 득점을 올립니다. 자, 자 이주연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 봤는데 지금
오호.
한엄지 짧게 김아름 two-man game 한엄지 자신있게 던집니다. 득점!
어, 네.
어, 한엄지 아주 좋았어요.
그렇죠. 한엄지 선수가 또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하죠.
네, 이명관 길게 드리블 치고 오면서 던집니다.
지금. 오.
이주연입니다. 이주연의 더블 클러치. 컷인 잘 들어왔어요. 페이크 모션 이후에 이지 샷 해결합니다.
아하, 네.
김단비 안에 들어가는 배혜윤이고요. 석점을 던집니다. 신이슬 리바운드 putback 해결합니다.
네.
배혜윤 잘라 들어옵니다. 유승희 빠르게.
아하.
네, 이번엔 너무 좋았네요. 오른쪽 선 밟았습니다. Two point and one and one입니다.
아하.
이명관 던집니다.
오.
마무리합니다. 아, 이명관 선수 자, 본인이 직접 할 것 같은데요. 던졌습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김단비.
아하.
유승희 가운데로 치고 옵니다. 빠르게 던지는 타이밍 성공합니다.
오.
딥 쓰리 김아름. 배혜윤 직접 들어갑니다. And one입니다.
아하.
김아름 다시 김단비 올려놓습니다.
어허, 네.
유승희 돌파 성공합니다.
어허, 네.
김아름 외곽 찬스 던져야죠. 던집니다. 이다현 실패. 리바운드 유승희 putback 해결합니다.
네.
Two point. 자, 이엠이 넘어옵니다. 네, 김아름 선수 득점 실패하면서 최종 점수 칠십일 대 육십오로 승리를 거둔 삼성생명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브레이크 끝나고 이제 하는 시합이어서 이제 체력 부분이나 이래, 이전, 이런 게임 체력 또는 또 바란스 같은 부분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냥 수비부터 하자 생각했던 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저 휴식기 이후에 정말 어떤 팀 컬러가 완전히 좀 바뀌었다 이렇게 느낄 만큼 굉장히 선수들이 에너지 넘치고 달리고 좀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을까요?
네, 어, 일단 저는 대표팀 갔다 오느라 이제 선수들이 어떤 훈련을 했는지 자-, 자세히는 줄 모르지만 이제 갔다 왔을 때 선수들 몸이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그래서 어, 선수들 이제 컬러 자체가 이제 빨리 뛰고 그런 이제 에너지 있는 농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그리고 운동할 때는 또 많이 힘들어했는데 애들 경기장 오니까 또 파닥파닥 잘 뛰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팀 컬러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파닥파닥이라는 그 단어 선택이 상당히 절묘한 것 같습니다. 예, 배혜윤 선수 없이 지난 경기도 상당히 약간 그 아슬아슬한 승리를 예, 선수들이 후배 선수들이 좀 거두긴 했습니다만, 예, 벤치에서 봤을 때 지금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좀 느껴지시나요? 어떻습니까, 캡틴? 예.
네, 아, 너무 열심히 해주고 또 발전을 위해서 노력도 하고 이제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안 됐을 때 슬퍼하는 모습도 보고 이제 하면서 이제 근데 제 눈에는 이제 더 잘할 수 있고 더 발전할 수 있는데 그냥 저는 아쉬운 부분만 보여요. 근데 또, 또 경기 나와서 또 잘해주고 또 자기 역할들 해주니까 예쁘고 고맙고 네, 너무 좋아요.
저 올 시즌에 배윤 선수가 몇 경기 결장했는지 혹시 아세요?
세 경, 네 경기요.
네, 네 경기 결장 중에 몇 승 몇 패인지 혹시 아, 아시나요?
삼 승 일 패?
네, 배윤 선수가 빠졌을 때 사실은 좀 더 성적이 좋아서 지난 경기도 이겼고 오늘 경기 좀 어떤 부담스러운 마음으로 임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떤 마음으로 좀 경기에 임했을까요?
어, 뭐 저희 팀이 승리에 여유가 있으면 뭐 저 없을 때 조금은 제가 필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팀은 일 승이 너무 간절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겨주면 너무 고맙고 미안만 하고 또 그리고 제가 이제 안, 못 뛰는 경기를 거의 벤치에서 있었는데 이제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아, 어떻게든 싸매고 나왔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뭐 그래도 이겨줘서 너무 고맙고 그 제가 없을 때 애들이 열심히 뛰어줘서 또 이겨줬던 경기로 인해서 저희가 승수가 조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모르겠어요. 이제 막 아, 내가 좀 필요했으면 좋겠다 보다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진짜 예뻐 죽겠어요.
네.
<laughs>
네, 너무 겸손한 예, 주장의 인터뷰였고요. 뭐 김은혜 위원과 좀 친한 친분이 있으니까 이런 또 날카로운 질문도 예, 잘 소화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비엔케이 썸과의 승차가 두 경기 차로 벌어졌습니다. 플레이오프에 대한 각오, 예, 삼성생명을 대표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어, 아직 확정했다고 생각 안 하고요. 그리고 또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계속 그냥 저희는 지금처럼 한 경기 뭐 일 쿼터 시작하면 그냥 일 쿼터만 보고 달리고 이 쿼터만 시작하면 이 쿼터 보고 달리고 그런 모습으로 해왔거든요. 계속 그렇게 좀 한 경기 한 경기를 좀 소중히 생각하면서 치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